자, 바이오니아 어, 프리미엄은 삼백십구 퍼센트 붙어 있고 팔천오백억짜리 이천이십 년도부터 흑자로 돌아서면서 잘 나왔죠. 어, 키트로 인해서, 어, 코로나, 어, 키트, 어, 생산업체로 인해서, 어, 앞에서 많이 갔었죠. 자, 내가 얘를, 어, 두, 두 번 먹었나 그랬을 거예요. 어. 아, 근데 이, 이 파동은 못 먹었어요. 어, 이천이십 년 이, 이 파동은 크게 못 먹었다. 아. 자, 이십일선 이탈되면 안 돼요. 어, 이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십일선 이탈하면 다시 이렇게 내려와요. 어, 여기서 한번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어요. 제가 손절가를 짧게 잡아줄게요. 아예. 자, 삼만 이천오백 원을 손, 이 자리를 손절가 잡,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여기서 한번 들어 올리면요, 이, 예, 전고점을 뚫을 가능성이 있어요. 전고점 뚫으면은, 어, 바로 문의 주세요. 전고점 뚫으면 한 방 더, 한두 번 정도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삼만 팔천 원을, 삼만 육천 원이네요. 삼만 육천 원을 저 자리를 뚫으면은 바로 문의 주세요. 바른손, 어, 이엔에이 이 두 개가 오늘, 바른손 이엔에이가 더 파워력이 있고 거래량 오늘 좀 많이 터진 것 같아요. 자, 바른손보다 바른손 이엔에이가, 어, 재무가 좀 더 나아요. 어, 두 가지 다 말씀드릴게요. 뭐 똑같은 놈들이야. 어. 자산 대비 삼십칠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 어, 천사십오억짜리고 회사는 적자. 아, 아, 이천이십일 년도에 흑자 한 가지. 예. 이제 엔터테인먼트도 관련이 얘네들을 영화 산업에도 투자를 마-, 아, 하는 경우 있죠. 바른손이. 어, 엔터도 투자를 하고, 엔터가 아니고, 어, 어, 영화 쪽에도, 어, 투자를 하고 그런, 음, 게임에도 투자를 하고, 어, 그런 다양한, 음, 투자를 하는 회사인데, 일단 부채는 적고요. 어, 회사에 돈은 있어요. 어. 자, 상패는 안 달 것 같고요. 어, 오로지 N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 종목이다 라고 알아두시고요. 어, 지금부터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오일선. 어, 자, 아, 바른손은 오일선 갖고 싸운다. 자, 바른손, 음, 어, 지금 상한가, 어, 나오기 직전인데, 예, 바른손 이엔에이, 어, 이제 게임하고도 얘는 좀 관련이 많이 있죠. 자, 지금부터 얘는 이일선만 갖고 싸운다. 아, 바른손은 오일, 얘는 이일선. 어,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명심에 명심을 하시고요. 신규는 하지 마세요. 에코프로 수소 관련 테마를 갖고 있죠. 나오세요. 어, 에코프로 이차전지, 예, 내가 과거에 사천 원에 들어갔던 종목이라 말씀드렸죠. 이천십오 년도에 내가 사천 원, 음, 추천했던 종목이에요. 자, 에코프로 나오세요. 어. 근데 이, 이 회사에도 잘 알아요. 에코프로. 어. 어, 지방에 있는데, 음, 밑에 지방에 있는데, 에, 직원들이 참 열심히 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일단, 음, 그 당시 이천십오 년도에 아, 이 기업이 잘 될 수 있다, 못, 못 될 수 있다는 느낀 게 뭐냐? 아, 열, 굉장히 열심히 해, 직원들이. 어? 어, 전부 다. 아, 그리고, 어, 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갖고 있는 걸 보고서, 아, 이 회사 좋은 회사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 다음 HLB 자산 대비 에, 에, 육, 육백구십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어, 어, 삼조 칠천억짜리인데, 에, 재무는 뭐 볼 거 없어요. 적자예요. 어, 연속 적자인데 회사의 자산은 한 오천억 정도 있고요. 어, 지금, 어, 유보율도 칠백오십육 퍼센트, 어, 오칠삼십오 약 삼천원 몇백억 정도, 어, 있네요. 어. 자, 오로지, 어, 얘는 지금 암신약, 어, 관련된, 음, 걸 갖고 있죠. 어, 짧게 써보세요. 어. 자, 삼만 천오백 원, 어, 손절가 삼만 천오백 원 잡고요. 어, 삼만 칠천 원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삼만 칠천 원. 음. 자, 일 차적인 목표가 삼만 칠천 원에서 체크한다. HLB. 예. 과거에 하이셀이었죠. 하이셀. 음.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만 오늘 오후장에 종목들 체크들 해드린 거, 어, 잘 시장에서 대응하시고, 어, 싸우시길 바라겠어요.